신기해. 아이 뭐야? 아니 이것들이 나 뭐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, 근데 진짜 다행이야. 닉네임이 환종 모데카이저거든요?
퍼스트 블러드.
아, 나 이거 지금 갔어야 됐는데. 또 이렇게 딜교환하네? 이거 진짜 안 좋은 건데. 어차피 저는 집 가서 이거 다이브도 안 당하고. 자크 저기 있잖아. 자크 미드 있잖아.
적을
Wow. <laughs> W 맞겠네.
처치했습니다.
야, 근데 저도 이거 저거 죽을 줄 몰랐어. 그니까 세트가 채팅 칠만 했어, <laughs> 솔직히 이거는. 와, 저게 죽네? 저게 왜 죽냐? 또 죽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가 봐도 모데카이저 원챔이고. 이거 또 잡았어요. <laughs> 이거 왜 잡았는지 아세요? 이거 잡았어요. 다이브로 잡았어요, 이거. 촉수 만들고 이 스킬 땡기고 궁 쓰고. 야, 근데 이게 내가 저거 어떻게 살았대요, <laughs> 리신은? 저 당연히 솔직히 말할게요. 저 이거 리신 버렸거든요? 죽어도 이득이다라고 생각하려고 했는데 이걸 사네? 잡았다. 아니! 뭐라도 잡았으니까 됐죠 뭐. 야, 항상 top은 근데 이런 마음가짐 가져야 돼요. 내가 죽더라도 상대방 잡으면 더 이득이다. 야, 그 사이에 세 개를 뜯어?
잡았어요. 이건 100% 잡았지. 이런 건. 어떻게 잡을까? 아야, 이거 뭐야, 영혼을! 아, 이 자식아. <laughs> 죽었네. 잘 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Q를 근데 좀 <laughs> Q를 뭐 그따구로 쓰냐. Q만 잘 썼으면은 궁풀 안 써도 됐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기해. 아이, 뭐야! 아니, 이것들이. 아, 이것들이 그냥 진짜 아주 그냥 존나 그냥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그냥.
도저히 막을 수
근데 깜짝이야. 근데 생각보다 왜 이렇게 안 풀려요? 와, 이거 뭐야? 잠깐만.